1분 동안 제주도 부동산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. 오늘의 물건은 제주시 해안동에 위치한 나산 푸르니 단지형 빌라입니다. 나산 푸르니는 제주시 최고의 생활권으로 꼽히는 노형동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 병원, 은행, 학원가 등 각종 생활 인프라 이용이 편리합니다. 시내는 너무 시끄러울까봐 걱정되고 너무 외곽지는 불편할까봐 걱정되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. 현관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어 잡동사니들을 별도로 보관하실 수 있고 실내에 들어가 보면 탁 트인 공간과 거실창에서 보이는 탁 트인 view로 인하여 체감 공간은 훨씬 더 넓게 느껴지실 겁니다. 정남향으로 채광도 아주 훌륭하네요. 테라스와 거실 사이에는 별도의 공간이 있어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더욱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방 3개와 욕실 2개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, 창고가 있으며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2대와 싱크대, 붙박이장, 현관 팬트리가 있습니다. 즉시 입주가 가능하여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네요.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 안녕!